아, 재밌다. 원래 져야 되는데 제가 운동신경이 좋아가지고 또 잘하네요. 어렸을 때 자기 옷 상대 또 왔어요. 상대 또 왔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몸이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잤다고?
잘 잤어요? 아, 안녕하세요.
데뷔골 넣으면요?
네.
아, 커피 샀어요.
커피 샀어요?
네, 네, 퓨처스 팀이랑 해서 다 샀어요. 네, 첫 번째 골 그 상황 못 넣어가지고 그에 대한 얘기가 좀 많았어요. 축하한다고 네, 눈물 날 뻔했어요.
어, 저도 처음에 누가 보낸지 모르고 있다가 알게 된 계기가 그 사진을 성남에프씨에 있을 때부터 알던 팬분이 찍어주신 사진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 커피를 받아봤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 동료들이 운동 끝나고 시원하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의지 가장 의지를 아, 추가해야 돼요?
재원이 형까지 추가. 네, 재원이 형까지.
하지 말자, 재원이. 재원이 형은 빼주세요. 예. 또 주먹 날라옵니다, 주먹. 어우, 왔다, 왔다, 왔다.
또 왜, 또 뭔데?
우리 형.
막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지?
아, 근데 카메라 앞이라고 되게
되게 착하네, sweet하네. 이미지가 너무 좋게 돼 있어요, 재원이 형은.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막 날라온다니까, 이렇게? 아, 이것도 날리는데 주먹은 못 날리겠냐고. 아!
너무 못생겨서 눈을 못 뜨겠대요.
네? 저도 마찬가지라고.
Não, esse daí tá falando porque ele tá parecendo o Mbappé. Todo mundo tá chamando ele de Mbappé, agora eu não tô entendendo por quê. 아니, 자기가 제일 닮았다고 맨날 그러면서. 아, 올리도 카메라 앞이라고 지금. 저희 첫 마디가 제일 서로 못생겼다. Feio é engraçado, brincadeira. 저는 저는 진심이라고 했어요. Top três, top três 수원 FC.
수원에서 제일 못생겼어.
É feio, mas é meu amigo.
못생겼지만 자기 친구니까.
그게 더 나빠. 올리야.
이번에 잘 나온 것 같아.
Só que
두 개 있어야 되는
Por que não colocar dois, duas ali? Duas.
하나 상의 주기로 했는데.
Não pode. Receber agora.
골을 넣어야지 맞지?
Fazer gol, né? Fazer gol.
오늘 뭐라고 하셨어요?
네? 말씀 안 하셨는데.
어려 보이고 싶어가지고 머리를 올리고 있으면은 그 나이 때처럼 안 보인다 그래서 요즘 전 내리고 다니려고.
팬분들한테 투표 받을까요? 올린 머리, 내린 머리?
네. 어, 내린 머리가 더 많을 것 같은데.
내린 머리.
오케이.
오랜만이에요. 네, 잘 지내시죠?
탑을 예약하세요. 갑니다.
네, 오랜만이네.
잘 지내요?
잘 지내죠?
아,
안녕하세요. 전술 좀 볼까?
안 되지 않아?
어, 야, 우리 여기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야, 에이, 찌스!
아까 미팅할 때도 얘기했듯이 더 정신없을 수 있어. 말 안 듣고 소리, 소리치고 뭔가 운동장 나가서 살아있어야 된다고. 흐리멍텅하게 하지 말자고. 오케이?
역적. 넌 용상은 아니다. 용상은 약간 저기 노비상.
저, 저 뱀, 뱀.
노비상.
네시, 네시.
머스, 머스.
아, 화살 날라오면 나가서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에이! 에이!
가자! 야, 쟤, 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골키퍼 이범영입니다. 축구선수로서 은퇴식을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어, 비록 제 몸은 운동장을 떠나지만 오래오래 팬분들의 기억 속에 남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선수 때처럼 성실히 열심히 제이의 인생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 인생의 후반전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서 너무나도 고생하고 응원해준 와이프에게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팬분들께 연예인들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운 경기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수원에프씨 치어리더 안지원입니다. 어, 우선 저를 수원 화성문화제 또 홍보대사로 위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어, 저도 수원의 시민으로서 수원에프씨 치어리더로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수원 화성 문화제와 다양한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꼭 수원에프씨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세요. 수원에프씨 화이팅!
연습 때처럼 때려야 돼. 생각 많으면 안 돼. 승원이 생각이 많으면 늦는다고 이미. 그러면 그 자신을 믿어. 지금 보면 희생하는 부분이 너무 부족해. 나 하나쯤이 하지 말자고. 어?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보네요. 예. 행복하면 됐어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수원FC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많이 응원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경기 끝나고 후회하지 말자고. 경기 끝나고 뭐 고개 숙인다고 뭐 좋아? 아니잖아. 경기 전에도 내가 얘기했듯이 소중함을 좀 가져야 돼. 경기 못 나간다고 투덜투덜대지 마. 프로가 아니야 그건. 증명하라고 증명. 본인이 프로라면 증명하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야. 이미 지나간 거 어쩔 수 없어. 홈에서 육 대 영으로 진 거는 프로 생활하면서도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이 부분을 잘 기억하고 우리는 지면 모두가 다 진 거야. 어느 누구 탓하지 말자고. 좀 잘 인지하고 잘 쉬자고. 오케이, 수고했어.
수원FC 화이팅! 수원FC 화이팅! 수원FC 화이팅!